요즘 물가 이야기 안 하면 이상할 정도죠. 장 보러 나가면 계산대 앞에서 한 번 더 숨을 고르게 됩니다. 분명 예전이랑 비슷하게 담았는데 금액은 전혀 다르니까요. 약값도 그렇고요. 병원 한 번 다녀오면 카드 문자부터가 부담입니다. 난방비 고지서 오는 날은 괜히 우편함 여는 손이 느려지고요. 이런 생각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만 이렇게 힘든 건가? 다들 참고 사는 거겠지. 그런데요. 오늘 이 이야기는 그냥 참고 넘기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 통장으로 들어올 수 있었던 돈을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서, 아니면 설마 나한테 해당되겠어 하고 지나쳐서 그냥 놓치고 계신 건 아닐까요? 안녕하세요. 옆에서 조용히 하나씩 짚어드리는 사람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는 건 대단한 투자 이야기나 어려운 제도 설명이 아닙니다. 생활하고 병원 다니고 겨울을 버티는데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혼자 지내시는 분들, 또 부부 두 분이서 빠듯하게 생활하시는 분들께는 더더욱 그냥 넘기면 안 되는 내용입니다. 아마 지금 이쯤에서 이런 생각 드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조건 까다로운 거 아니야? 서류 복잡해서 젊은 사람들만 되는 거 아니야? 나는 예전에 이런 거 다 안 된다고 해서 포기했는데 괜히 기대했다가 실망하고 싶지 않아서 아예 알아보지도 않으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셨다고 해서 당신이 잘못한 건 아닙니다. 그동안 제도라는 게 늘 그랬으니까요. 알아야만 받고 물어봐야만 알려주고 가만히 있으면 그냥 지나가 버렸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어렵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전문 용어도 빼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이 질문에만 집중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 끝까지 들으시면 적어도 이 세 가지는 분명해집니다. 첫째, 내가 대상인지 아닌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둘째, 괜히 겁먹고 포기할 필요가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셋째, 아, 이건 내가 받아도 되는 돈이구나. 이 확신이 생깁니다. 이 돈은 특별한 사람만 받는 돈이 아닙니다. 평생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들, 지금도 묵묵히 하루를 버텨내고 계신 분들을 위한 돈입니다. 큰 돈처럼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약값 몇 달치, 난방비 한두 달치, 생활비 숨 돌릴 수 있는 그 정도의 여유는 분명히 만들어주는 돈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건 시혜가 아니라 당신이 받아도 되는 몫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왜 이 이야기를 지금 꼭 알아야 하는지, 그리고 왜 많은 분들이 모르고 지나치는지 하나씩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런 제도 이야기를 들으면 많은 분들이 비슷한 말을 하십니다. 뉴스에서 본 것 같긴 한데, 언젠가 스쳐 지나간 것 같은데, 그런데 나랑은 상관없는 줄 알았어. 이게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뉴스는 늘 그렇게 말하거든요. 노인 지원 확대, 어르신 생활 안정. 그런데 정작 중요한 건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언제까지 가야 하는지는 아주 짧게 지나가 버립니다. 그러다 보니, 아, 저건 어려운 사람들 얘기겠지. 나는 애매해서 안 될 거야. 이렇게 스스로 선을 그어버리게 됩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요, 현장에서 정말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 받을 수 있었는데 몰라서 못 받은 분들, 조건이 됐는데 귀찮을까봐 안 알아본 분들, 서류가 복잡할 것 같아서 아예 시작도 안 한 분들, 나중에 알고 나서 그때 알았으면 하고 말끝을 흐리시는 모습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요, 그건 그분들 잘못이 아닙니다. 정보를 일부러 숨긴 것도 아니고 공부를 안 해서도 아닙니다. 그냥 설명해 주는 사람이 없었을 뿐입니다. 당신 눈높이에서 당신 상황에 맞게 차분히 말해주는 사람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 이건 됩니다. 이건 안 됩니다. 여기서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딱딱 끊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꼭 짚고 가야 할 게 있습니다. 왜 하필 지금일까요? 왜 갑자기 이런 돈을 준다고 하는 걸까요? 이걸 알아야 받아도 되는 돈인지 마음이 편해지거든요. 사실 이 제도는 어느 날 갑자기 선심 쓰듯 생긴 게 아닙니다. 지금 어르신들 생활이 얼마나 빠듯한지, 병원비와 난방비가 얼마나 부담되는지 정부도 모르지 않습니다. 다만 매달 꾸준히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한 번이라도 숨 돌릴 수 있게 마련한 방식에 가깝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최선은 아닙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50만 원, 부부라면 80만 원. 이 돈이 인생을 바꿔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한겨울 난방비 걱정, 약값 걱정, 병원 갈 때 망설이는 마음 정도는 분명히 덜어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돈에는 이제는 나라가 조금은 챙기겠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살았던 분들께 늦게나마 건네는 작은 사과 같은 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끄러워하실 필요도 없고 미안해하실 이유도 없습니다. 이건 당신이 요구해서 생긴 돈이 아니라 당신이 그동안 살아온 시간 때문에 생긴 돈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가장 궁금한 이야기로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나는 받을 수 있는 거야? 나는 해당되는 거야? 아닌 거야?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여기부터는 집중해서 한 번만 들어주세요. 괜히 기대했다가 실망하지 않도록 지금부터는 되는 사람, 안 되는 사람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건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딱 두 가지만 봅니다. 첫 번째는 나이입니다. 이번 지원은 65세부터가 아닙니다. 만 60세 이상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60대 초반 분들 중에 아직 나는 해당 없겠지 하고 아예 넘기시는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릴 거, 만 60세 이상이면 됩니다. 올해 예순이 되셨거나 이미 예순을 넘기셨다면 이 조건은 통과입니다. 여기서 더 따질 거 없습니다. 첫 번째는 끝입니다. 두 번째는 소득입니다. 여기서부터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데 제가 최대한 쉽게 풀어드릴 거. 이번에는 집이 있느냐, 차가 있느냐, 통장에 얼마 있느냐 이런 건 전혀 안 봅니다. 오직 매달 들어오는 돈, 즉 소득만 봅니다. 혼자 사시는 분은 한 달에 들어오는 돈이 150만 원 이하면 됩니다. 부부 두 분이 함께 사시는 경우는 두 분 소득을 다 합쳐서 250만 원 이하면 됩니다. 이게 기준입니다. 이 안에 들어오면 일단 대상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작년에 얼마 벌었는지, 예전에 장사 잘 됐던 시절, 이거 안 봅니다. 최근 몇 달 동안의 평균만 봅니다. 지금 현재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해당될 가능성이 큽니다. 국민연금만으로 생활하시는 분들, 기초연금 받고 계신 분들, 조금 일은 하지만 월 수입이 많지 않은 분들, 예를 들면요. 국민연금이 한 달에 120만 원이다. 그럼 됩니다. 국민연금 100만 원에 기초연금 30만 원 정도 받는다. 합쳐서 130만 원이죠. 이것도 됩니다. 집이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차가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예금이 좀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재산은 안 봅니다. 소득만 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스스로 나는 안 될 거야 하고 포기하셨던 이유가 사실은 이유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이런 경우는 어렵습니다. 매달 근로소득이나 연금이 혼자 사시는데 150만 원을 넘는 경우, 부부 두 분 합쳐서 250만 원을 넘는 경우, 이 경우에는 이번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도는 또 바뀌고 기회는 다시 옵니다. 중요한 건 확인도 안 하고 넘기지 않는 것입니다. 되면 받으시는 거고 안 되면 그걸로 끝입니다. 하지만 될 수 있었는데 설마 하고 지나쳐서 못 받는 건 정말 아까운 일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이 돈은 자동으로 들어오는 돈이 아닙니다. 직접 확인하고 직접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그럼 어디로 가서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 거야? 이제부터는 알겠다 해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머릿속에 장면이 그려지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청 방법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괜히 겁먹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디로 가셔야 하느냐? 멀리 갈 필요 없습니다. 동네 주민센터, 딱 거기입니다. 평소에 등본 떼러 가던 곳, 복지 상담 받으러 가던 곳, 바로 그곳입니다. 특별한 건물도 아니고 어려운 부서도 아닙니다. 문 열고 들어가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노인 생활 관련 지원 신청하러 왔습니다. 이 한마디면 직원분들이 다 알아듣습니다. 괜히 긴 설명 안 하셔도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 단계에서 또 한 번 망설이세요. 서류 많이 요구하면 어떡하지? 글씨 잘 못 쓰는데 괜찮을까? 말 잘 못하면 눈치 주지 않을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민센터 직원분들은 이런 분들 매일 뵙습니다. 눈이 안 좋으신 분, 손이 떨리시는 분, 글씨 쓰기 힘드신 분 다 익숙합니다. 천천히 말씀하셔도 되고 모르면 모른다고 하셔도 됩니다. 그게 잘못이 아닙니다. 준비물도 너무 겁먹지 마세요. 신분증 하나, 그리고 통장 사본. 이 두 가지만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황에 따라 조금 더 확인할 게 있을 수는 있지만 그건 그때그때 직원분이 안내해 줍니다.
혹시 혼자 가기 불안하신 분 계신가요? 그럼 자녀분이나 믿을 수 있는 가족분과 같이 가셔도 됩니다. 엄마가 이런 지원 대상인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자. 이 말 꺼내는 게 부담스러울 필요도 없습니다. 자식들 입장에서는 부모님 생활 조금이라도 편해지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이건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들어오는 돈이 아닙니다. 가만히 기다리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가야지 이 말이 제일 위험합니다. 나중에는 잊어버리게 되고 잊어버리면 그대로 끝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나라에서 주는 돈이라고 해서 나중에 불이익 생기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거 받으면 다른 지원 줄어드는 거 아니야? 연금 깎이는 거 아니야? 이 걱정 때문에 아예 신청 안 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이 지원은 다른 복지랑 따로 움직입니다. 받았다고 해서 손해보는 구조가 아닙니다. 그래서 받을 수 있다면 받으시는 게 맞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꼭 이 말씀은 드리고 끝내야겠습니다. 혹시 마음 한구석에 이런 생각 남아 계신 분들 계실지 모릅니다. 그래도 나라 돈 받는 게 왠지 미안하다. 다른 사람들보다 더 힘든 것도 아닌데 내가 받아도 되나? 그런 마음 너무 익숙합니다. 그렇게 살아오셨으니까요. 남한테 폐 끼치지 않으려고 혼자서 버티는 게 당연하다고 배워오셨으니까요. 그런데요, 이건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이 잘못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이 과한 걸 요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건 부탁이 아니라 권리입니다. 젊었을 때 열심히 일하셨고 나라 어려울 때도 묵묵히 견디셨고 세금도 성실하게 내셨습니다. 그 시간들이 모여서 지금의 나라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도움을 받는다고 해서 부끄러워하실 이유도 없고 미안해하실 이유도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제도를 모르고 지나쳐서 혼자 더 힘들어지는 게 더 안타까운 일입니다. 50만 원, 부부라면 80만 원. 이 돈으로 호화롭게 살라는 게 아닙니다.
인생을 바꾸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이번 겨울 조금 덜 추웠으면 좋겠다는 마음, 병원 갈 때 한 번 덜 망설이셨으면 좋겠다는 마음, 통장 잔고 보며 한숨 쉬는 날이 조금이라도 줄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 돈은 당신 혼자만을 위한 것도 아닙니다. 동네 슈퍼, 시장 가게, 작은 식당에서 쓰이면 그 돈이 또 돌고 돌아 다시 우리 삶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받는 것도 쓰는 것도 당당하셔도 됩니다. 오늘 이 이야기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제 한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나는 대상인지 확인해 본다. 그것만 하시면 됩니다. 되면 받으시는 거고 안 되면 그걸로 끝입니다. 하지만 확인도 안 하고 지나치기엔 이건 너무 아까운 이야기입니다. 이 방송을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조용히 알려주세요. 이런 게 있대. 한번 확인은 해보래. 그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이야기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놓치기 쉬운 또 다른 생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조금이라도 덜 불안해졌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